안녕하세요. 오늘도 조유나의 톡톡 읽어드리겠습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네. 오늘도 가슴 뛰는 멋진 삶 함께해요. 네, 조유나의 긍정확언. 내가 원하는 것은 더 멋지게 이루어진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성공할 자격이 있다. 나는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이다. 나는 후회하며 인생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 나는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무조건 잘 될 사람이다. 나는 나를 사랑하게 되는 자아존중감을 확연한다. 나는 지금 충분하다. 나는 현재 지금 이 시간에 집중한다. 지금 이 순간을 위대하고 감사하다. 나는 현재를 가장 즐긴다. 나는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인정하고 사랑받는다. 나는 나 자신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한다. 나는 나의 선택과 행동에 책임을 진다. 나는 문제가 생겨도 금방 해결책이 생긴다. 나는 내 편이다. 나는 주변의 모든 사람이 나를 도와준다. 나는 가는 곳마다 사랑이 넘칩니다. 음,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의 의식보다 세 배, 삼만 배 이상 더 강력하다고 합니다. 하루 한 시간 이상 매일 낭독하고 확언해보세요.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서 말이 강하게 스며들수록 점점 부를 끌어당기는 힘이 생길 겁니다. 자, 웰싱킹 속에 한 구절인데요. 음, 나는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들을 이룰 것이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나는 용기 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긍정의 왕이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갖추고 있다. 나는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오늘의 행운천사, 당신의 수호천사 조유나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